새벽 5시, 어둠이 아직 세상을 감싸고 있는 시간이었다. 도시의 소음이 사라지고 바람만이 살짝 일렁이는 고요한 이 순간에 인기 가수 마리아의 집 문이 천천히 열렸다. 오늘의 새벽은 평범하지 않았다. 지금 이 순간 마리아와 그녀의 매니저, 그리고 매니저의 어머니가 모여 있었다. 평소와는 달리 긴장감이 흐르는 이 자리는 곧 마리아와 그녀의 삶, 그리고 그 뒤에 숨어있는 진정한 이야기를 세상에 드러낼 특별한 시간이 되었다. 마리아는 지금 한국 가요계에서 가장 주목받는 아티스트 중 하나였다. 그녀의 부드러운 목소리와 강렬한 퍼포먼스는 수많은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고 그녀의 인기는 날이 갈수록 높아졌다. 그녀가 등장하는 프로그램마다 시청률은 폭발적으로 상승했고 이는 방송국들에게도 마리아를 섭외하는 것이 하나의 성공 전략이 될 정도였다. 그러나 이 모든 성공 뒤에는 항상 그녀의 곁에서 묵묵히 지지하고 도와준 사람이 있었다. 그 사람은 다름 아닌 그녀의 매니저였다. 매니저는 오랜 시간 마리아의 곁을 지키며 그녀의 음악적 여정에 큰 힘이 되어주었다. 두 사람의 관계는 단순한 비즈니스 관계를 넘어서 마치 가족과도 같았다. 마리아 역시 매니저를 친형제처럼 여겼고 매니저는 마리아의 성공을 위해 자신의 모든 것을 바쳤다. 하지만 마리아의 성공이 클수록 그로 인해 매니저가 겪는 부담과 스트레스도 점점 커져갔다. 매니저는 자신을 돌볼 시간도 없이 마리아의 일정을 소화하며 밤낮 없이 일했다. 매니저의 어머니는 아들이 얼마나 힘들어하는지를 알고 있었지만 이를 직접 해결할 방법은 없었다. 아들이 마리아를 위해 모든 것을 헌신하며 지쳐가는 모습을 보는 것은 어머니에게도 큰 고통이었다. 그래서 그녀는 마침내 아들의 마음을 대신 전하고 그의 고통을 이해해줄 누군가를 만나기 위해 마리아의 집을 방문하게 되었다. 그날 새벽, 매니저의 어머니는 떨리는 손으로 마리아의 집 벨을 눌렀다. 문이 열리고 마리아는 그들을 반갑게 맞이했지만 곧 어머니의 눈물 어린 얼굴을 보고 놀랐다. 매니저의 어머니는 조심스럽게 마리아의 손을 잡고 눈물을 흘리며 말했다. 제 아들을 너무 힘들게 하지 말아주세요. 그는 당신을 위해 모든 것을 바치고 있지만 그 또한 누군가의 소중한 아들입니다. 그의 건강도 중요합니다. 어머니의 떨리는 목소리는 마리아의 마음에 깊은 울림을 주었다. 그동안 매니저가 자신을 위해 얼마나 많은 희생을 해왔는지, 그리고 그로 인해 얼마나 힘들어했는지를 마리아는 깨닫지 못하고 있었다. 그녀는 그저 자신의 꿈을 이루기 위해 그를 믿고 따랐을 뿐이었다. 하지만 이 순간 그녀는 매니저가 얼마나 중요한 존재인지, 그리고 그가 견디고 있는 무게가 얼마나 컸는지를 절실히 깨달았다.
마리아는 그 자리에서 매니저의 어머니 앞에 무릎을 꿇고 눈물을 흘리며 말했다. 정말 몰랐어요. 그가 저를 위해 이렇게까지 희생하고 있다는 걸 알았다면 절대 그에게 이런 짐을 지우지 않았을 거예요. 죄송해요. 앞으로는 더 이상 그를 힘들게 하지 않겠습니다. 매니저의 어머니는 마리아를 따뜻하게 안아주며 말했다. 당신도 소중한 사람이지만 제 아들도 그렇습니다. 그는 당신을 위해 많은 것을 포기했지만 이제는 그의 건강과 행복도 지켜줘야 해요. 이날의 만남은 마리아에게 큰 변화를 가져왔다. 그녀는 그동안 자신의 성공만을 생각하며 주위 사람들의 희생을 당연하게 여겼다는 사실을 깊이 반성하게 되었다. 특히 매니저가 자신을 위해 얼마나 많은 것을 포기했는지를 깨닫고 그는 더 이상 일방적인 희생을 요구할 수 없다는 생각에 사로잡혔다. 이 만남 이후 마리아는 매니저에게 더 많은 배려와 존중을 가지고 대하며 그의 건강과 행복을 우선시하는 관계를 만들기로 결심했다. 이 사건은 팬들에게도 큰 울림을 주었다. 마리아와 매니저의 관계는 단순한 비즈니스 관계를 넘어 진정한 인간관계의 아름다움을 보여주는 사례로 남았다. 그들은 서로를 깊이 이해하고 배려하며 서로에게 빛이 되어주는 존재였다. 팬들은 이들의 이야기에 감동하며 마리아의 진정성을 다시금 느끼게 되었다. 그 후 마리아는 자신의 활동뿐만 아니라 주변 사람들의 삶과 행복에도 더욱 신경을 쓰게 되었다. 그녀는 매니저에게 더 나은 환경을 제공하고 서로의 건강과 행복을 함께 지켜가는 방향으로 나아갔다. 이러한 결단은 그들의 관계를 더욱 단단하게 만들어 주었고 두 사람은 함께 더 나은 길을 걷기로 했다. 한편 마리아는 단순히 가수로서의 삶에 그치지 않고 더 큰 무대로 나아가고 있었다. 최근에는 일본에서의 대규모 콘서트 준비로 바쁜 시간을 보내고 있었으며 이는 그녀의 해외 활동 중 가장 큰 규모로 예정되어 있었다. 일본 내에서도 이미 큰 인기를 끌고 있는 마리아는 이번 콘서트를 통해 더 많은 팬들과 소통하고 그녀의 음악적 역량을 널리 알릴 예정이다. 특히 이번 콘서트는 무려 50억 원의 투자를 받아 더욱 화려하고 특별한 무대가 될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다. 마리아의 일본 콘서트는 단순한 공연이 아니라 그녀의 글로벌 행보를 본격적으로 시작하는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이다. 많은 브랜드와의 협업을 통해 더욱 다채롭고 독창적인 무대를 선보일 것이며 팬들은 이미 그녀의 공연을 기다리며 큰 기대감을 나타내고 있다. 이번 콘서트를 통해 마리아는 단순한 트로트 스타를 넘어 글로벌 아티스트로서의 가능성을 입증하게 될 것이다. 또한 마리아는 진주시에서 열린 팬미팅에서 1000석이 넘는 좌석을 모두 매진시키며 그녀의 인기가 절정에 달하고 있음을 다시 한번 확인시켰다.
수도권에서도 단독 팬미팅과 미니 콘서트가 예정되어 있으며 이는 그녀가 팬들과의 소통을 더욱 중요시 여긴다는 점을 보여주는 또 하나의 증거가 될 것이다. 미스트롯에서의 아쉬운 탈락에도 불구하고 마리아는 결코 포기하지 않았다. 그녀는 자신의 실력과 매력으로 팬들에게 진정성을 전달하며 더욱 강력한 팬덤을 구축해 나가고 있다. 프로그램에서의 좌절을 딛고 일어나 그녀는 자신만의 길을 개척하며 앞으로 나아가고 있다. 이제 마리아는 단순한 트로트 스타를 넘어 다재다능한 엔터테이너로서의 길을 걸어가고 있다. 마리아의 앞으로의 행보는 그 어느 때보다도 기대를 모으고 있다. 그녀가 일본 콘서트에서 보여줄 새로운 퍼포먼스, 그리고 다양한 활동들을 통해 대중에게 어떤 감동을 선사할지 주목되고 있다. 마리아는 이제 더 이상 국내에 머무는 가수가 아니라 글로벌 시장에서 당당히 자신의 이름을 알리고 있는 아티스트로서 성장해 나가고 있다.